안녕하세요. 오리쌤 이현지 프로입니다. 혹시 골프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가요? 단 5분의 시간으로 그 고민 저 오리쌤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5분 골프 완성 드릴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우드의 기본기입니다. 어드레스를 했을 때 중앙에서 공 두 개 왼쪽, 이 우드를 쓸어쳐야 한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시죠? 이 쓸어치는 방법을 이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우드를 칠 때 공 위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임팩트에 들어오는 궤도 자체가 이 공 위치에 따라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우드를 쉽게 쓸어칠 수 있는 연습 저와 함께 시작해 볼까요? 네, 지금부터 이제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중앙 우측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공 4개를 쳐보실 건데요. 그립을 제일 중앙 우측에 치실 때는 그립을 짧게 잡을 거예요. 아주 짧게 잡을 거예요. 그리고 중앙보다 오른쪽에 공을 놓고 여기서 먼저 한번 쳐볼 거예요. 따라해 보세요. 중앙 우측에 공을 두고 평상시 치시던 대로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중앙 우측에서 중앙으로 옮길 거예요. 중간 딱 맞춰서 중앙에 놓고 아까의 그립 잡는 것보단 조금 위로 올라올 거예요. 좀 더 위에 잡고 한번 쳐볼게요. 네, 이번에는 공 위치를 중앙에서 볼 하나 왼쪽에 놓고 쳐볼 건데요. 이 공 위치를 옮길 때마다 그립도 조금씩 이렇게 위로 올려 잡아주세요. 초보 분이시라면 그립은 많이 올려 잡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제 중앙 왼쪽에서 한번 쳐볼게요. 중앙에서 볼 하나 왼쪽, 그립도 아까보다 많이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중앙에서 볼 두 개 왼쪽에 놓고 쳐볼 건데요. 연습이니까 좀 더 과하게 왼쪽으로 놓고 쳐볼게요. 그립은 좀 많이 위로, 평상시 그립대로 위로 올려 잡으시고 공 위치가 왼쪽으로 옮겨지면서 자연스럽게 쓸어치는 스윙으로 바뀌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공을 과하게 왼쪽으로 놓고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아까 중앙에서 공 두 개보다도 좀 더 왼쪽으로. 연습은 조금 과하게 해주시는 게 느낌이 많이 와요. 오늘 연습 어떠셨나요? 오리쌤과 하루 5분 연습하시면 여러분도 변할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드 실수 안녕!